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김포수요양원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요양원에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 하나 있답니다. 바로 카페더뷰 나들이에요. 카페더뷰는 우리 어르신들과 직원들이 함께 즐겨 찾는 아름다운 카페랍니다. 이 카페는 김포 대곶면의 아름다운 전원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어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너른 들판과 멀리 보이는 강줄기가 정말 장관이에요. 이곳에 가면 언제나 환한 미소가 절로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카페 테라스에 앉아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시간인지 몰라요. 직원들은 휴식 시간에 보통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이용하고 있고, 어르신들은 건강 상태와 날씨를 고려해서 정기적으로 카페더뷰로 나들이를 가려고 합니다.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을 위해 경사로도 잘 마련되어 있고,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음료도 메뉴에 잘 준비되어 있어요. 가족분들이 어르신 면회 오셨을 때 함께 가셔서 맛있는 음료와 빵도 드시면서 한강 줄기의 좋은 경치도 감상하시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카페예요. 카페에 도착하면 마치 가족 소풍을 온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어르신들과 좋아하는 음료도 고르고 직원들과 함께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때로는 옛날 추억을 나누기도 하고 때로는 카페 창밖의 풍경을 감상하며 조용히 사색에 잠길 수 있기도 할 것 같아요. 이런 나들이는 어르신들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평소와는 다른 환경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시면서 기분 전환도 되고 인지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또한 우리 직원들과 어르신들 사이의 유대감도 더욱 깊어지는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김포수요양원은 단순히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어요. 카페더뷰 나들이처럼 의미 있는 활동들을 통해 우리 어르신들께 즐거움과 활력을 드리고 있답니다. 저희 김포수요양원의 어르신과 직원, 보호자분들뿐만 아니라 가족, 연인, 친구 등 함께하기 좋고 경치가 아름다운 카페더뷰. 가보시면 너무 편안하고 좋은 카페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